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여러분, 벌써 5월이 되었어요. 5월은 뭔가 이유 없이 기분이 좋아지는 달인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느껴지나요? 이 5월 한 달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한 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오늘이 무슨 주일인지 알고 있나요? 5월의 첫 번째 주일, 아주 아주 기쁘고 즐거움이 넘치는 우리 친구들을 위한 어린이 주일이랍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랑과 기쁨이 가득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신나게 찬양을 해보러 가볼까요? 오늘은 저번 주 예배 영상에 우진이가 사랑의 버스 타고를 하고 싶다고 댓글을 남겨주었어요. 그래서 사랑의 버스 타고와 새로운 찬양 하나를 찬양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분들과 함께 찬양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준비했으니 친구들 모두 즐거운 찬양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 찬양할 준비됐나요? 좋습니다. 다윗이 기쁘게 춤을 추었던 것처럼 우리도 기쁘게 춤추며 찬양을 해봅시다. 그럼 찬양하러 출발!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을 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예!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예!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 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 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죄악 여부는 안 서요. 앞만 보고 달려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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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친구들, 마리오와 아리와 함께 신나게 찬양 잘 하고 왔나요? 다윗처럼 기쁘게 춤을 추며 찬양 잘 해봤나요? 전도사님이 보니까 우리 친구들 모두 찬양 너무너무 잘했어요. 칭찬합니다. 자, 이제 무엇을 할 시간일까요? 맞아요. 바로 말씀을 들을 시간이죠. 오늘은 말씀도 특별하게 들어볼 거예요. 바로 chant를 통해서 말씀을 들어볼 건데 이제 chant가 나올 텐데 우리 친구들이 듣고 또 같이 따라 불러보고 또 손동작도 같이 해보면서 오늘 말씀을 잘 듣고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들으러 가볼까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유치부를 부르면 모두 설교 들을 준비 잘 되어 있나요? 좋습니다. 친구들, 오늘이 무슨 주일이라고요? 맞아요. 어린이 주일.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사랑해주신 부분에 대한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성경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사랑해주신 내용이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오늘 읽었던 말씀이에요. 우리가 chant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들어보았죠. chant에서 혹시 기억나는 부분 있나요? 오늘 말씀을 전도사님이 쉽게 다시 한번 말해줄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아이들과 같은 자들의 것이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무슨 상황이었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우리 그림을 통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많은 사람들이 들판에 모였어요. 예수님이 오셨대요. 예수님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다면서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궁금했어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셨다면서요? 앞이 안 보이는 사람도 다리가 아파서 걷지 못하는 사람도 모두 고쳐주셨대요. 내 병도 예수님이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이 우리 아이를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 나도 예수님이 보고 싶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끄덕끄덕, 아하, 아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었어요. 엄마들은 예수님이 어린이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바라며 어린이들을 예수님에게 데려왔어요. 폴짝폴짝, 우당탕탕. 어린이들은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여기저기 뛰어다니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잘 안 보여.
예수님의 목소리도 잘 안 들려.
누가 이렇게 시끄럽지? 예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잖아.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쳐다보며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화를 내며 말했어요. 여기로 아이들을 데리고 오지 마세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고 계세요. 엄마도 어린이들도 너무 속상했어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안아주시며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란다. 아하, 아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린이들도 엄마도 예수님이 안아주셔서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예수님은 어린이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어요. 축복한다. 내가 너희를 축복한다. 예수님은 우리도 부르셔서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친구들, 그림을 보며 설교 잘 듣고 왔나요? 상황을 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예수님을 보고 싶어 하는데 막 뛰어다니고 예수님께 막 달려가려고 하고 정신없는 모습을 보이니까 제자들이 아이들에게 약간 소리를 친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처럼 아이들에게 소리를 지르거나 인상을 찌푸리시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에게 오는 아이들을 그냥 놔두어라. 아이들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놔둬라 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예수님께로 오는 아이들을 받아주셨어요. 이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바로 이런 자들, 어린 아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어린 아이들의 순수함, 그냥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냥 예수님께 막 뛰어가고 싶은 마음을 제자들과 부모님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위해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죠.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사랑을 부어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기도를 해 주시고 계세요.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말을 했겠죠? 이 성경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주고 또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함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영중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어린아이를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 우리도 예수님을 더 사랑할게요. 깨끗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갈래요.
오늘 하루도 감사함이 넘쳐나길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예배를 드린 친구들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광고는 두 가지인데요. 먼저는 헬로 찬양이에요. 어제 헬로 찬양 5월 찬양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왔습니다. 어제 찬양해본 친구들 있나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집에서 야미야미 즐겁게 찬양하며 이 찬양의 가사처럼 키도 쑥쑥, 지혜도 쑥쑥, 힘도 쑥쑥 자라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광고는 저번 주에도 얘기했듯이 달란트 모으기예요. 주중에 댓글 이벤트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을 달아준 친구들이 있어요. 댓글을 달아준 친구들은 이미 2달란트씩 받게 되었어요. 전도사님이 잘 체크할 텐데 우리 친구들도 잘 확인해 주었으면 좋겠고, 다른 친구들도 앞으로 하게 될 이벤트에 잘 참여해서 달란트를 차곡차곡 모아봅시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위한 어린이 주일이지요. 기쁜 주일인 만큼 오늘 영상 예배를 드리고 댓글을 달아주는 친구들에게는 5달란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을 달아야겠죠? 놓치지 말아주세요. 광고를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 교회에서 또 이 영상 예배에서 만나기로 해요. 우리 집에서 헬로 찬양 열심히 찬양하는 거, 또 예배 잘 드림으로써 달란트 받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댓글 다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